안녕하세요. 은지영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피타고라스 정리 마지막 시간 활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 오늘은 사실 조금 외울 게 나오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어, 선생님이 모든 이미지와 나의 어떤 그런 거 다 희생해서 나를 망가뜨려 가면서 너희가 잘 외울 수 있게 도와줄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애쓰는데 아, 내가 진짜 안쓰러워서 외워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강의 들으면서 꼼꼼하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오늘 배울 내용 되게 많아요. 여기에 뭐 두 줄로 쓸 수가 없어. 그런데 일단 포인트는 딱 한 가지야. 그거만 기억하면요, 우리 친구 다, 다 이거 마스터할 수 있어. 근데 일단 첫 번째 우리 옛날에 했었던 소공식과 아이들 이거 기억나니? 그래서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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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그린 다음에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요거 나왔었던 거, 그게 오늘 한 번 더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도 나오고 지금도 또 나오고 완전 기억하자라는 <laughs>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 곤지 곤지 짝짝짝. <laughs> 너무 창피해 선생님도. 그런데 이렇게 해야 조금 기억할 수 있으니까. 원래 곤지곤지 짝짝이야. 근데 짝짝짝이로 적혀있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어렸을 때 얘들아, 두 살, 세 살 막 요럴 때는 우리가 막 공부를 잘하지 않아도 곤지곤지만 잘해도 엄마 아빠가 막 아우 우리 애기 너무 잘했어요. 우리 애기 기특해 막 이랬었잖아. 그치? 그래서 오늘 우리 그때로 다시 돌아가는 거. 우리는 곤지곤지 짝짝만 잘해도 우리는 완전 훌륭한 학생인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이 곤지곤지 짝짝이 뭔지 이 소공식과 아이들 복습하면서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공식과 아이들부터 갑니다. 자, 소공식과 아이들은 얘들아 기억이 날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가지고 온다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빨간색으로 조금 더 강조해서 써볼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직각이 두 개 있는 상태에서 쓸 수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 있었니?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다. 왜냐면 넓이로 접근하니까, 그치? 그래서 이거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 다시 한번 그 강의를 듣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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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다 라는 것과 동시에 나머지 세 명의 아이들은 뭐였어? 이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전체, 이거 곱 이거의 제곱은 어떻게? 또 요거 곱하기 전체, 마지막 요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요거. 그래서 선생님 이거 어떻게 했었어? 이거 좀 지저분하게 지우고 이쪽으로 내려왔을 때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요거, 이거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그다음 마지막에 이렇게 내려오면은 요거. <laughs> 기억해야 돼. 자, 그래서 <laughs> 이렇게 아 직각삼각형에서요 직각이 두 개 나왔을 때, 근데 우리 피타고라스를 배웠으니까 a제곱 더 a제곱은 여기서는 뭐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이다라는 것까지 뭐 적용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소공식과 아이들이 첫 번째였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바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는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이 직각삼각형에서 얘네들 이렇게 이렇게 지금 막 그 그어져 있는 상태야. 자, 그랬을 때 뭐가 성립하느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라는 게 성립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왜 그럴까, 얘들아? 왜 그럴까가 중요한데 일단 선생님 편장 요 길이를 일 번, 자, 그다음에 이 길이를 이 번이라고 놔볼게요. 자, 그럼 얘들아, 선생님이 일단은 여러 가지가 조금 필요하니까 요만큼이 삼 번이라고 놔볼게요. 요만큼이 삼 번. 그 다음에 또다시 이만큼이 사 번 이렇게 놔볼게. 그럼 얘들아, 디 이의 길이의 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니? 일 번 제곱 더하기 삼 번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얘는 일 번 제곱 더하기 삼 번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비씨의 제곱은 비씨의 좀 큰 애니까요. 이 번 제곱 더하기 사 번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 번 제곱, 사 번 제곱. 얘들아, 그럼 비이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은 어떻게 돼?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잖아. 그치? 그럼 일 번 제곱, 얘는 이 번 제곱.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씨디 얘는요? 얘는요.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그래서 일 번, 사, 아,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겠죠. 삼 번 제곱, 사 번 제곱 끝났어. 왜 그렇게 되는지? 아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똑같겠죠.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기억할 거냐? 자, 이거는 이제 필요 없어. 어떻게 기억만 잘하면 돼. 얘는 찔러, 찔러, 찹, 찹. <laughs> 오늘 찍을 수 있을까? <laughs> 너무 부끄러운데? 찔러, 찔러, 찹, 찹. 어떻게? 이쪽으로 찔러, 찔러, 찹, 찹. 군지군지 아직 안 나왔어. 어떻게 한다? 찔러, 찔러, 찹, 찹. 찔러, 찔러, 찹, 찹. <laughs> 첫 번째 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내용 가볼게요. 두 번째 이제 곤지곤지 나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이렇게 생기네. 자, 여기 이 직사각형에서 내부에 아무 데다가나 점을 찍었을 때 연결하잖아요. 각 꼭지점에서. 그럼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이게 성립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얘 왜 그럴지 한번 가볼게. 얘는 일단 이 에이피의 길이 제곱은 에이제곱 더하기 씨제곱이잖아. 그럼 여기 써볼게. 에이제곱, 씨제곱. 자, 씨피의 제곱은 여기 있어. 그럼 얘 어떻게 되니? 비제곱, 디제곱 이렇게 되겠네. 비제곱, 디제곱. 비피의 제곱은 요거잖아. 그치? 요 역시 B 빼니까 에이제곱, 디제곱 이렇게 되겠죠. 에이제곱, 디제곱. 자, 디피는요, 여기잖아. 그치? 여기 마찬가지로 씨제곱, 비제곱 이렇게 되겠죠. 씨제곱, 비제곱. 그럼 봐봐. A, B, C, D, A, B, C, D 이렇게. 아, 똑같겠구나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오, 그래서요. 얘네들 어떻게 기억해야 돼? 얘는 곤지, 곤지야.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아직 짝짝이 안 나와서 짝짝 보여드릴게요. 짝짝, 이건 짝짝이야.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선생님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놔볼게요. 그러면은 에이비의 제곱은 일 번 제곱 더하기 이 번 제곱 이렇게 쓰, 나오겠죠. 선생님 이렇게만 쓸게 편의상. 씨디는요, 삼 번 제곱, 사 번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삼, 사. 원래 제곱 제곱 다 있어야 된다. 에이디는 어떻게 되니? 일, 사.
비씨는요, 이, 삼 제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 얘네들 다 제곱한 게 아, 합친 것이 똑같겠구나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곤지 곤지 짝짝. 얘가 곤지 곤지 짝짝. 곤지 곤지 짝짝. 그러니까 이 손을 부딪히면 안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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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곤지 곤지 짝짝. 아까 전 어떻게 됐어? 찔러 찔러 짝짝. <laughs> 제발 기억해. 선생님 이렇게까지 하니까 우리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 진짜 중요한 거. 자, 이번에는 이 반원들이 나왔는데 직각삼각형에서 이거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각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그렸어. 그랬을 때 요거 두 개 넓이는 요 밑에 있는 애랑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조금 왜 그렇게 되는지 보기 위해서 이 반지름이 각각 이 에이, 아, 이분의 일 에이, 이분의 일 비, 이분의 일 씨 이렇게 될 거잖아. 그치? 그럼 에스 원은 어떻게 될까? 반지름의 길이가 이분의 일 씨가 될 거야. 그치? 그럼 파이 곱하기 알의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에스 투는 어떻게 될까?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 비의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자, 그럼 얘 계산해 주면요. 팔분의 일 파이 c 제곱. 얘는 팔분의 일 파이 b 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 제일 큰 에스 쓰리는요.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 에이의 제곱에다가 이분의 일. 그럼 얘는 팔분의 일 파이 a 제곱 이렇게 될 거잖아. 그치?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얘랑 똑같겠죠. 이렇게 이렇게 팔분의 일 파이 없어지면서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 피타고라스 정리 만족하니까. 여기까지 됐니? 자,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더 중요한 건 여기에 나와. 요거. 그럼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또 되냐? 이 삼각형의 넓이랑 똑같다라는 것까지 기억해 주셔야 돼요. 얘는 왜 그렇게 될까? 얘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선생님 먼저 이렇게 생긴 반원이랑 이렇게 생긴 반원, 내가 삼각형까지 다 갖고 왔어. 그럼 이렇게 생긴 모양이 되는데 거기 넓이를 다 구한 다음에 큰, 제일 큰 반원을 하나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봐봐. 이렇게 생긴 애 더하기 이렇게 생긴 애 에다가 삼각형의 넓이까지 다 구한 다음에 이 큰 반원을 빼줄 거다라고 생각할 거야. 근데 얘들아, 얘는 얘네 두 개랑 넓이 똑같다라는 거 방금 했잖아. 그치? 없어지면서 얘만 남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얘는 어떻게 기억할 거냐? 얘들아, 이거 약간 손톱 모양이잖아, 손톱. 근데 이 손톱에서 그 네일 아트에서 이렇게 이 전체 손톱에서 요만큼만 칠하는 그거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프렌치 네일이다라고 들어본 적 있니? 프레, 왜 프렌치 네일인지 나는 모르겠어. 근데 프렌치 네일이라고 해. 근데 얘들아, 그 여행 가거나 했을 때 아니면 집에서 브런치 같은 거 먹을 때 프렌치 토스트 먹어본 적 있니? 프렌치 토스트. <laughs> 프렌치 토스트 어떻게 생겨? 식빵 반으로 잘라야 돼. 이렇게 잘라야 된단 말이야. 근데 계란물 적셔가지고 막 먹는 거야. 그래서 프렌치 토스트 이렇게 생겼어.
프렌치 토스트 착착. <laughs> 착착은 라임을 맞추기 위해서. 아, 그래서 프렌치 네일 토스트야. 프렌치 네일 토스트, 프렌치 토스트. 그래서 요 프렌치 네일 요 손톱 모양은 요 토스트 모양이랑 똑같이 생겼다라는 거, 삼각형. 자, 그럼 요거 오늘 배운 거 다 싹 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끝났어. 자, 얘는 어떻게 된다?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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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이거 제곱은 요거 곱하기 이거. 이거 제곱은 요거 곱하기 이거. 가운데로 내려오면 요거, 요거 소공식과 아이들 첫 번째 나왔었던 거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된다? 찔러, 찔러, 찹, 찹. <laughs> 이거 제곱. 자, 얘 먼저 나오는 거야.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찔러 제곱 더하기 찔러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찹, 찹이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나왔어? 곤지 곤지 찹이야. 곤지 곤지가 여기 나오는 거야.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라는 거. 야, 곤지 곤지 찹찹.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라는 거. 마지막에 찹찹은 어떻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laughs> 얘들아, 진짜 너네 이렇게 했는데 진짜 안 외웠다. 기억 안 난다. 곤지 곤지 이거 기억 안 난다. 진짜 배신이야. <laughs> 자, 마지막. 자, 얘는 이거 두 개 더한 게 얘랑 똑같다. 프렌치 토스트 착착. 얘는 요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랑 똑같다라는 이게 전부 다예요. 이것만 기억하면 문제 자체는 얼마나 쉽게 나오는지 한번 가볼게요. 문제 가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요. 씨디의 제곱 찾아내. 씨디의 제곱. 요거 찾아내. 그럼 나 일단 뭐, 요거 먼저 구해야 되겠지. 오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은 십삼의 제곱이다. 우리 요거 좀 외우면 편하다 그랬잖아. 그럼 끝났어. 요거 선생님 편의상 X라고 놔볼게요. 이게 찹찹이잖아요. 찹찹. 곤지곤지 찹찹해서. 그치? 그러면 이게 십삼 제곱 더하기 구의 제곱은 십사 제곱 더하기 x제곱이다. 이거 뭐 계산만 하면은 엄청 빨리 끝나겠죠. 그럼 얘는 십삼 제곱 백육십구 더하기 팔십일은 백구십육 더하기 x제곱이다. 어쨌든 나 요거 구하는 게 끝이야. 계산해서 정리해주면 x제곱은 오십사가 나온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정답은 오십사 이렇게 찾아내면 되겠죠. 두 번째 문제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얘가 에이이 제곱 더하기 비디 제곱 찾아내래. 어, 그럼 이거는 뭐야? 찔러 찔러 찹찹이잖아. 그치? 근데 얘는 알려줬는데 얘는 안 알려줬네. 그럼 요거 나보고 구하라는 거야. 삼 제곱 더하기 사 제곱은 얼마? 오 제곱이다. 이거는 우리 찾아낼 수 있잖아. 그치? 그럼 얘가 찔러 찔러는 누가 되는 거야? 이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과 똑같다. 그러니까 사 더하기 이십오 따라서 얼마? 이십구가 된다. 정답은 사 번. 이거 알기만 하면 엄청나게 이제 활용 문제는 되게 쉽게 나와요. 근데 이제 기억을 못하면 끝이겠지. 자, 마지막 가볼게요.
얘는 뭐야? 프렌치 네일 토스트 이거 <laughs> 끝나는 거죠. 색칠한 부분의 넓이, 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된대. 선생님, 근데 이거 안 나와 있는데 어떡해요? 이 편의상 선생님은 뭐 x라고 나올까? 그럼 얘들아, x제곱 더하기 x제곱은 십이의 제곱 되겠죠. 다시 말해서 이 엑스 제곱은 백사십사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럼 x제곱은 얼마야? 이거 이로 나눠주니까 칠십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이 삼각형의 넓이. 근데 여기 직각이고 요거 x, x니까요. 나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나, 나는 이분의 x제곱이 필요한 거구나. 그러니까 요거 양변에 한 번 더 이분의 일 곱해주면 어떻게 된다? 삼십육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 삼십육 제곱센티미터. 그러니까 완전 완전 단순하게 라기보다 우리가 요 정도의 응용 우리가 조금 신경 써줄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은 여기입니다. 우리 오늘 얘들아 여기까지인데 마지막 어떻게? 자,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요거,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요거, 소소소소에다가 이거 제곱은 요거. 그 다음 어떻게 된다? 찔러 찔러 찹찹. 마지막 어떻게? 곤지 곤지 찹 찹. 그 프렌치 네일 토스트. 여기까지 잘 기억하시고요. 하, 정말 힘든 강의였다. 꼭 우리 진짜 의리 지켜야 돼요. 외워주셔야 돼요. 선생님 이렇게까지 망가졌으니까. 자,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요. 선생님이랑 다음 강에서 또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어요. 안녕.